안녕하십니까. 경제환경위원회 최동식 의원입니다. 하재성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한범덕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의원은 청주시 관광정책에 관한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청주의 경제를 활성화할 미래의 먹거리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문화관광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가 매년 발간하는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는 이천십팔 십 대 트렌드 상품 중 하나로 근거리 단기여행을 선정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통계청 사회조사에 따르면 하고 싶은 여가활동 일 위는 관광으로 칠십일 점 오 퍼센트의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문화관광산업은 이제 명실상부 저성장시대 삶의 질에 대한 관심을 기반으로 지역의 경제를 책임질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행히 청주시는 여건이 좋습니다. 사통팔달 교통요지로 전국 어디든 세 시간대에 닿을 수 있는 지리적 이점이 있습니다. 역사와 자연환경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청주시는 이러한 이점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청주를 찾은 관광객은 이백오십육만 명에 불과하며 청주 시민들조차 청주에 갈 곳, 볼 곳, 즐길 곳, 놀 곳이 없다고 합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이천십구 이천이십 대한민국 백 대 관광지에 포함된 충북의 관광지는 네 곳이며 청주는 청남대 한 곳에 그치고 있습니다. 주요 도청 수요지의 관광객 수는 창원 천백사십사만 명, 안동 오백칠십만 명, 춘천 천이백이십팔만 명, 전주 천백만 명, 수원 팔백만 명 등을 보이고 있지만 청주는 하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청주시 관광이 왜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청주시 관광객이 도청 소재지가 있는 수원시나 춘천시, 전주시처럼 증가하지 못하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청주의 관광지는 문암생태공원, 문의문화재단지, 청남대, 상당산성, 상수허브랜드, 옥화자연휴양림, 우암어린이회관, 청주동물원, 국립청주박물관, 청주고인쇄박물관 등 열 곳 정도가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개관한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을 포함한다면 열한 곳 정도 되겠지요. 이에 반해 충주 스물여섯 곳, 제천 서른세 곳, 보은 열여섯 곳, 진천 열다섯 곳, 괴산 열세 곳, 단양 스물두 곳으로 옥천, 음성, 증평 등 사십육 개소 지자체를 제외하면 충북에서 청주는 최하위 수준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청주의 대표적인 관광지들 중에서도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알고 찾는 곳은 청남대 한 곳밖에 없습니다. 청주 방문 관광객 이백오십육만 명 중 삼십이 퍼센트가 청남대이며 청주박물관 십팔 퍼센트, 어린이회관 십팔 퍼센트, 고인쇄박물관 팔 퍼센트, 청주동물원 십 퍼센트 등 팔십육 퍼센트가 오 개 시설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관광지는 전혀 새롭지 않습니다. 청주박물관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관했고 어린이회관은 천구백팔십팔 년 개관, 고인쇄박물관은 천구백구십이 년 개관, 청주동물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개관, 청남대는 이천삼 년도에 개관했으며 주요 관광지가 이십에서 삼십 년 전부터 존재해온 시설입니다. 아직도 청주는 이십에서 삼십 년 전에 연 관광지에 전체 관광객의 팔십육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주시 관광지는 열한 곳에 불과한데 시장님께서는 새로운 관광지를 발굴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방식과 계획을 말씀해 주십시오. 또한 청주를 대표하는 킬러 콘텐츠에 대한 방안이 있으십니까? 더불어 기존 관광지를 확대하실 생각도 있으십니까? 올해 삼월 구일부터 이천십구 청주시, 청주시티투어 운행이 시행되었습니다. 아직 시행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지만 어떠신지요? 잘 될 거라고 생각 보신, 잘 될 거라고 보십니까? 제가 시티투어 노선을 보니 앞서 언급한 주요 관광지에 한두 군데가 더 추가된 정도였습니다. 많은 지자체에서 시티투어를 운행하지만 울산, 대전, 부산 등 투어 이용객이 감소하고 있는 것은 알고 계십니까? 나아가 본의원이 시티투어를 운영관리하고 있는 청주시 관광협의회 회의록을 요구하니 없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출범한 청주시 관광협의회는 이천십팔 년 운영예산 보조금 천만 원, 올해 운영예산 보조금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시티투어 사업에는 육천오백만 원의 보조금이 들어갑니다. 나아가 관광수용태세 개선교육 사업은 작년에 삼백삼십만 원 보조금을 지급했고 올해 육백만 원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운영과 사업을 포함해 올해만 세금 구천육백만 원이 들어가는 곳에 회의록을 요구하니 회의록 하나가 없다고 합니다. 청주시 관광협의회 임원을 살펴보면 회장단이 음식점 대표와 광고업체 대표입니다. 이사님들도 음식점 대표, 면세점 대표, 여행사 대표 등 실질적으로 청주시 관광을 발전시킬 만한 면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본의원이 보기에 이런 구성으로는 앞으로 청주시 관광협의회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이 실질적으로 각 업체의 이익 창출을 위한 도구로 쓰일 수 있겠다는 심한 우려도 듭니다.
나아가 관광은 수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역경제도 활성화되고 시민들의 삶도 안정화됩니다. 청주 시티투어는 이용료를 이천 원 받습니다. 노선을 보면 봄, 가을엔 고인쇄 박물관, 문의문화재단지, 청남대, 정북동 토성, 육거리 종합시장이고 여름엔 고인쇄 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 국립청주박물관, 미둥산 수목원입니다. 위 루트로 관광을 시행할 때 부가적 이익이 창출되는 곳을 굳이 꼽자면 육거리 종합시장인데 그로 인한 시장 상인들의 매출 상승에는 크게 기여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구 청주 시티투어는 타 지자체와 어떤 차별점을 갖습니까? 청주시 관광협의회는 시티투어 관련 회의록 하나 없다고 하는데 사업은 어떻게 구성되고 결정된 것입니까? 청주 시티투어가 구성한 루트로 운영될 시 관광으로 인한 이익 창출이 가능할 거로 보십니까? 청주 시티투어가 발전하기 위한 방안이나 대책을 답변해 주십시오. 충청북도는 에어로케이가 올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운항하게 되면 삼 년간 오천이백칠십육억의 생산 부가가치와 천여 명에 이르는 고용효과로 지역경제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지역 언론에서는 에어로케이 면허 발급에 따른 청주공항 이용, 이에 부수적으로 따르는 관광 인프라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청주공항은 시외버스 노선 확대를 통해 주변 지역에 편의를 제공하는 등 만반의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청주시 관광정책과에는 청주공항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이 한 명이고 지금은 휴직 중입니다. 청주공항 이용객은 앞으로 더 증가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청주에서 제주를 이용하는 인원은 왕복 각각 백만 명으로 약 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국제선을 이용하는, 국제선을 이용하는 십칠만 명 중 내국인은 십만 명, 외국인은 칠만 명에 달합니다. 청주공항 활성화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배가하기에 공항 부대시설 증설과 관광상품 개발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또한 공항 이용객 증가에 어떤 대비를 하고 계십니까? 본 의원은 청주공항 담당 직원을 늘려야 할 뿐만 아니라 청주시와 충청북도가 청주공항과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적극적으로 에어로케이 신규 취항에 대비해야 한다고 보는데 이에도 동의하십니까? 정책을 펼치려면 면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형식적이고 실효성 없는 정책은 예산만 낭비할 뿐입니다. 본 의원이 이런 지적을 하는 것은 곳곳에서 문화관광산업과 정책에 대한 청주시의 인식부재, 의지 부족이 여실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청주시 문화체육관광국 관광정책과에 관광객 방문자 수를 요청한 결과 청주의 관광객은 이천십육 년 이백칠만 명, 이천십칠 년 이백여만 명, 이천십팔 년 이백오십육만 명으로 나타납니다. 이 숫자가 전부입니다.
시내 주요 관광지 중 하나인 수암골에 방문하는 인원, 머무는 시간, 소비 패턴 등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청주시내 관광객에 따른 수익 분석 자료도 존재하지 않으며 관광객 이백오십육만 명에 대한 도민과 다른 지자체 관광객을 전혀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제가 외국인이 청주에서 체류하며 관광하는 시간, 이동 경로, 소비 패턴 등에 대한 자료를 청주시에 요구하니 없다고 합니다. 외국인이 왜 청주공항을 이용하는지, 얼마나 머물고 가는지, 어떤 소비 패턴을 보이는지, 어떤 지역을 향하는지, 왜 그곳으로 가는지 연구조사가 필요할 듯합니다. 관광객에 대한 기초 분석 자료도 하나 없는데 어떻게 매력적인 관광지가 개발되겠습니까? 제가 해당 실과에 물어보니 청주시 관광기본계획이란 건 전혀 존재하지도 않다고 답변했습니다. 이것이 관광산업 자체에 대한 무지와 무관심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제천은 사백팔십삼 명의 관광객을 드림팜 도시재생 추진단에서 분석 관리하고 있으며 단양은 구백구십육만 명의 관광객을 단양관광관리공단에서 분석 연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청주시 문화체육관광국은 관광정책과, 관광정책팀, 관광개발팀, 관광마케팅팀, 관광산업팀 등 십칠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님께서는 청주시 문화체육관광국이 관광객을 분석하고 새로운 관광정책을 계획하고 실행하는데 충분한 인력과 예산이라고 보십니까? 청주시 문화체육관광국의 관광객 분석과 연구개발할 수 있는 조직 개편과 함께 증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우리나라는 올해 국민소득 삼만 달러를 넘겼습니다. 이제 근거리 여행 등 여가를 즐기는 것은 여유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삶의 질과 여가 생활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과 관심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청주는 교통의 중심이며 다른 도시에 비해 역사와 문화, 자연환경도 전혀 뒤처지지 않습니다. 거기다 청주공항 활성화에 따라 관광산업을 육성 발전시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늦은 감이 있지만 청주가 지금이라도 관광할 수 있는 자연, 문화적 인프라를 구축한다면 오백만 관광객 제천, 천만 관광객 단양과 함께 충북의 관광명소로 떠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제는 단순한 패키지 형태의 관광이 아닌 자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방식으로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있는 자연과 문화를 접목하며 재해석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트렌드를 따라 수시로 바뀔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춰야 하고 이를 선도할 수 있는 관광지를 조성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청주시의 정체성은 산업도시, 소비도시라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대비하기에 청주시의 정체성을 관광도시로 전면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한다고 보는데 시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마지막으로 청제, 청주 여행문화 콘텐츠 개발이 어느 때보다도 시급합니다. 그래야만 하루하루 힘들어지는 청주 지역경제를 살릴 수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반드시 관심을 갖고 준비해 주십시오.
두 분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질문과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제환경위원회 최동식 의원입니다. 보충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책은 실행함에 있어서 일관성이 있어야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청주시의회 행정문화위원회에서 문화체육관광국 정-, 관광정책과를 상대로 행정사무감사를 한 답변이 오늘 답변과 몇 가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작년에 관광사업 진흥계획 질문에 대한 대답에서 초정행궁사업과 연계한 증평 자고산을 잇는 치유, 힐링, 체류 관광사업을 육성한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답변한 계획에는 이 사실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나아가 시티투어에서도 신채호 사당, 손병희 유허지 등 애국 독립지사를 테마로 한 수시투어를 운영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이것, 이것 또한 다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시장님은 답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의원님 죄송합니다. 이게 다 계획에는 있는데 아까 시정질문 답변에 너무 많은 걸 담을 수가 없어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초정사업에 자구산 휴양림 넣는 문제뿐 아니라 초정행궁을 관광자원으로 정말 할 수 있도록 어, 지금 여러 면으로 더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점 저기 해주시고 시티 투어에 테마별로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 독립투사 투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보충 질문하겠습니다. 청주시 관광협의회는 작년 시월에 출범했고 올해 청주시티 투어를 진행합니다. 이와 관련 회의록을 관련 부서에 요청, 요청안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청주시티 투어 사업은 어떻게 진행된 것입니까? 투어 구성과 결정에 대해 회의에 참석한 분들은 어떤 발언과 의사결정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죄송합니다. 그 회의록 그 뭐 작성 여부에 대해서는 회의록이 있어야 되는데 그 회의 진행 사항과 의원들이 어떤 말씀을 한 것은 서면으로 답변을 올리겠고, 그 다음에 이분들이 관광협의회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늦게 구성이 됐습니다. 아직 활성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미비한 점이 있는데, 우선 이분들의 이제 두 개의 사업이 금년에 관광 종사하는 사람에 대한 그 개스, 저 교육, 관광 수용태세 교육과 또 하나는 시티 투어의 운영 사업의 보조 사업주로 이 양반들이 지금 음, 통과가 돼서 시티 투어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에, 요 회의록과 요 시티 투어 보존 정산 실적 보고는 의원님 말씀하신 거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천 드림팜 도시 재생추진단, 단양 관광관리공단처럼 청주시 관광발전을 위한 연구 분석을 할 수 있는 전문기관을 설립할 수 있는 생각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글쎄, 그 전문 기관을 지금 시가 두고 싶어서 시의회 의원님들께서도 지지한 것처럼 지금 특례시 요청을 지금 우리 시가 지금 행안부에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행안부에 특례시 요청을 하는 것도 우리 시 정도면 독자적인 연구원을 하나 가져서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발전적인 계획을 수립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그렇지 못해서 어, 안타까운데, 이 부분은 하여간 상급 기관에도 계속 요구를 할 것이고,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이 관광 문제에 대해서는 정 안 되면 용역이라도 해서 계획을 갖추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 보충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